자, 백사십칠 쪽 사 다시 오 번. 이것이 이거 기호가 뭐라고? F 이것이 뭐라고? 제곱한 게 아니고 두 번 합성하고 이건 세 번 합성하고 n 플러스 일 번 합성했는데 네 번 합성해서 사분의 일로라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사, 이거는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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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사분의 일을 구하라는 뜻이요.
음,
그럼 처음에 F 사분의 일부터 구할 건데 사분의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B가 나온다 이 말이지. 그럼 요거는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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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가 되는 거야 이번에. 이제 B가 어디인지 알아야 하는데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써져 있지만 원래 안 써져 있으면 Y는 X니까 <coughs> Y는 X를 가지고 여가 B니까 여기 B 쓰고 여가 C니까 여기 C 쓰고 여기 D니까 여기 D 쓰고 여기 E니까 여기다 E를 써야 돼 이렇게. 그래서 B, C, D, E를 쓴 다음에 F, B는 뭐가 되냐? B를 쓰면 여기가 되는 거야. C. 그래서 얘가 C야. 그럼 F, F, C가 되는 거야. 그리고 C를 또 대입하면 이제 여기서 만나니까 D가 되는 거야. 그러면 F, D가 되는 거고 마지막에 D를 대입하면 최종 답은 여기 E가 된다.
음.
그래서 답은 E라고 쓸 수 있습니다.